안녕하세요. 토닥토닥 힐링수다로 행복을 전하는 오행자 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께 자연을 선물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이에요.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는데, 자, 고향으로 또 명절을 보내기 위해서 떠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이 추석 연휴 동안 이곳 강원도 홍천에 와 있습니다. 강원도 홍천에 어, 감사하게도 오빠가 집을 지어 놓아서 어, 올 안에 십이월 달에 출간할 어, 책 원고를 정리하러 왔습니다. 자, 이곳에 물소리 들리시나요? 자, 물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자, 졸졸졸졸 흐르는 물소리. 아, 시원하시죠? 아마 어, 지금 고향길 가시는 분들은 차가 막혀서 또 짜증스러울 수도 있는데, 자, 이 소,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 행복하시겠죠? 하늘도 정말 예쁩니다. 자, 파란 어, 도화지에 하얀 흰구름이 둥실둥실 떠있는 느낌 완전 예쁘죠? 아, 이렇게 자연 속에 있으니까 참 편안해요. 우리가 자연에 오면 왜 편안한 줄 아세요? 아마도 이 자연스러워지잖아요. 자연을 닮아서 자연스러워져서 아마 좀 더 편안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어, 집, 자, 집에서 내려와 살살 걸어오다가 지금 이렇게 와보고, 오다가 밤나무가 있어서 밤도 하나 어, 까서 먹었어요. 자, 살살 걸으면서 여유로움을 어, 누려봅니다. 토닥토닥 힐링수다 가족님들, 음, 연휴 동안 어, 음식 준비하시고 하느라 힘들, 힘도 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어, 연휴를 보내시면, 명절을 보내시면 더 행복해지겠죠. 자, 여기가 홍천이에요. 홍천. 어, 동창면? 동창로, 동창로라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 척야산까지 걸어가 볼까 하고 나왔는데 어, 한참 지금 걸어왔습니다. 자, 이 자연처럼 편안하고 행복한 연휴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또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